가자. 그렇지, 가자. 앉아보든가 앉아보든가. 3타. 요불 딱 걸렸죠? 요불 통통 통통통 내밀어. <laughs> 요불이랑 진군으로 걸어 댕기면은 어지간한 거는 다 파야 된다. 진군 슝슝슝 내밀지 마세요. Delay catch. 오, 안 아파. 3타 이렇게 해주고 다시 걸어. 요불 보이죠? 그냥 아까 알려준 대로 플레이하면은 통하잖아. 가고 이번에 3타 슝슝슝 한 번 더 슝슝슝. 체력 어디 갔어? 죽은 거야 이제. 요거거든. 내밀지 마. 요불. 오, 기다렸다. 한 번 더. 혹시 앉으면은 그렇지. 앉지 마세요. 죽었잖아 그냥. 온다 싶으면 요불 요불. 그렇지. 온다 싶으면 요불이다. 슝슝슝 요불. <laughs> 하단 걸고 두 번 걸고 세 번 안해. 오, 비슷하게 가는 건가? 요불 땅 땅. One two 이용 이용. 쉽죠 게임? 하단 중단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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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 딱 걸렸죠? 오! 이타이찌롱. 내가 오늘 알려준 게 다 통하는 거야 이거. 안 통하는 거 알려주진 않아. 3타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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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봐봐, 이거 마탱이 간다니까 상대들. 걸어. 하나 둘 슝슝슝. 내밀지 마세요. 요불 내가 이득. 안 뜬가. 콤보 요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럴 땐 수요일 써도 되는 거지. 굳었잖아. 아니 얘가 옛날처럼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 어, 참네. 3타 땅 때리고 콤보.
뭐 할 것 같으면 요불. 요불. 상대도 14연승이지만 상관없어. 걸어. 슝슝슝. 한 번 더. 슝슝슝. 한 번 더. 이번엔 중단. 어디 가세요? 오! Two two 요불. 키고 히트 스매시. 왼발 왼손. 오, 숙였어. 이러면 이제 중단이요. 앉으시고 왼발 왼손. 그렇지. 요불 요불 요불. 그렇지. 다리 잘라버려. 가자벽. 다리 잘라. 오케이. 또 다리 잘라. 오케이. 또 다리 잘라. 오케이. 망도쳐. 유료행신. 이용. 요불. 하단. 깔끔하게 신류. 딜캐 이용. 개 아프고. 요불. 안 맞아. 와, 개세다 요시미츠. 내가 알던 캐릭이 아니야. One one one. 요불. 왔다 피읍. 내 피 다 찬다. 가자. 이거지. 나이스. 세븐 하지 말라고. 흉아 뭐해. 그런 건 안 맞지. 클래스가 있는데. 요불. 그렇지. 앉으실 거임? 앉아보든가. 앉아보든가. 너무 강해졌어. 야, 대박. 요불이요? 가자. 콤보 패턴 다리 자르기. 안 일어나네. 요불 걸렸어. 파. 앉아주세요. 오이? <laughs> 안돼, 망한대.
피 채우고. 그렇지. 와버렸는데? 아, 뭐 할까? 흥민기? 그 다음에 하단? 에이, 모르겠다. <laughs> 그냥 띄운 다음에 LK, LP 하고 금타 4 RP, LP? 엥? 몰라. 그냥 이거 써. 그냥 이거 쓰면 이겨. 그냥 이거 해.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이게 날먹이죠. 쏟아 부어버렸는데? 요블 슈르르 슈르르르 다리 자르기. 아! 세븐! 아니 태그2야 이 정도면. 몇 년 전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기웅아. 정신 안 차려? 나이스. 아, 부커 쓸라 그런다. <laughs> 눈치 깠지 내가. 살려줘, 살려줘. 아! 아, 미친! 진구원 슝슝슝 요블 박정. 뭐야 이거. 이요 왔다 왔다 왔다. 아우 좋아요.
누가 이 날먹킹을 막아주나요?
오래 돌려. 아, 슝슝 슝슝슝 세열. 오 좋아. 이제 콤보 때리고 낙 치면 다리 자르기. 여기서 요블, 여기서 요블, 아 요블, 아 요블, 아 오케이. 유료행신, 유료행신. 아 저기요, 그런 짓은 자제 좀. 뭐해?
유시.
요블, 요블, 오 요블, 요블. 어쨌든 맞춰 그냥. 내밀어줘. 구도룡 리얼 구도룡. 아 씨발.
맞아줘. 헐. 안 되지. 요불 파워. 아! 어! 어! 으아! 개망한데. <laughs> 으아, 내 35연승 까비. 하나, 둘, 슝슝슝. 아하, 날 끊어. 상당 안 쓸 것 같았어. 그렇지. 아우, 아까워라. 기다렸나? 생납도. 이요, 이요, 이요. 우, 우. <laughs> 한 번 돌고 하단, 한 번 돌고 하단. 피하고. 히요. 엎어. 그렇지. 콤보 좋아요. 아, 안 좋았지만 괜찮아. 아, 안 좋았지만 괜찮아. 아, 구도력섭. 아, 칼이 없네, 제길. 슉슉. 아, 또 칼이 없어서 안다. 어, 어, 오지마. 가자. 요브리요. 아, 요시미츠 유저도 걸리는 극한의 패턴. 한 번 더. 그렇지. 이요. 엎어? 찍어. 구두류. 구두류. 풀과 구두류. 짬발. 헉. 짬발. 헉. 와! 아니 이런 개 미친. 다리 잘라! 아! 닌자 녀석. 안녕하세요? 아, 다 피해. 떠 있지 마라. 패턴 들어갑니다. 이거거든요. 완벽해. 요도요시미츠 니가 참아. 깔끔하게 마이크.